저는 제주도 삼남매 TV의 둘째 앙키몽키입니다. 저희가 오늘 해볼 것은 민용 이로치 잡기. 자, 바이올렛에 샀고요.
바이올렛에서
저는 이미 다 깼습니다. 이걸 왜 안 보여줬냐고요? 이거는 조금,
귀찮아서요. 자, 앙키몽키씨 아주 험난한 모험을 위해 민영 이로치를 잡기로 결심한다. 하지만 그것은 만만치 않은 일.
아니 왜 자꾸 자기 말,
어? 그때 아주 험난한 야생 가비로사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미라이돈의 특성 하이드로 엔진으로 했고요. 그때 가비로사의 특성 들깨기입니다. 갑자기 왜 파라블레이드죠? 권희성 상성 속성을 무시하고 가는 아주 무식하군요, 앙키몽키씨.
난 속성 따위 몰루. 가라, 다녀와, 미시카 파라블레이즈. 자,
이거 편집하기 힘들단 말이야. 빨리 도망치. <laughs> 고스트 다이브입니다. 아, 엄청난 데미지를 줬습니다. 자, 과연 권희성은 이 험난한 모험 끝에 민용을 잡을 수 있을 건가?
근데 왜 자꾸 자기 혼자 막 스토리를
폼내려고. 자, 어쨌든 아주 재미있게 권희성, 앙키몽키 씨는 아주 민용을 사냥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로치가 안 나면 다음 편에 찍으면 되니까요.
걱정해도 되고 말아도 됩니다.
네. 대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용이 저에게 승부를 걸어왔군요. 잡았지만 이로치로 잡겠습니다.
개미는 열심히 민용을 잡네요.
혹시 제가 개미라고 이거 잡겠...
네, 맞습니다.
자, 과연 이로치가 나올지.
이거 분명히 식사 파워에서 많이 조파워 드래곤. 혹시 얘 드래곤 타입 아니죠? 아니에요?
걔 드래곤 타입인데요.
근데 왜 안 떠요? 무슨
그렇게 쉽게 나올 리가 있냐고요!
유튜버인들은 다 잘 잡던데. 나도 그냥 이거 접고 새 거 만들면은 안 되겠죠?
이 미라이돈 지금 버그 걸린 것 같습니다. 전투 불능 상태가 됐어요! 그냥 Y 버튼 눌러서 하면 될 것을.
아하. 이쪽에 저의 형이
에?
절 따라옵니다. 자, 1호치를 어떻게 하냐? 그것은 엄청 간단합니다. 잠깐만요. 요거를 뭔가를 또 도망칠 수 없네요. 요럴 땐 요렇게 하면 됩니다. 원래
이로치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저는.
그 민용 1호치가 이제 핑크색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저도 그 핑크색 민용을 키워야 되는 건가? 근데 전 요렇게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1호치 잡으면 뭐하지? 어차피 이것도 안 할 건데 몇 주 있다가.
아, 이런 섭섭할만 남기면 구독 안 누릅니다, 시청자분들이.
그럼 누르지 마세요.
시청자분님, 앙키몽키 말은 믿지 마시고요. 우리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1호치인 줄?
자, 건희성군 열심히 이로치 잡군요.
자, 1호치는 이쪽에 땀나는 모양이 있거든요. 그 표시가 이쪽에 나면은 1호치가 나왔다는 뜻입니다.
자, 이로치가 나왔을까요?
과연 오늘 안에 민용 1호치 가나요? 잠시만요. 얘 너무 느려서요. 아, 제가 왜 야도란이랑 갸라도스를 키우냐고요? 왜냐면
안 물어봤어.
민용 대량 발생. 역시 약한 고추는 센 고추한테 지는 법인가요?
아, 계속 이로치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10분밖에 안 지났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과연 오늘 안에 이로치가 나온다면은 저는
앙키몽키 씨가
건희상리 씨에게 10,000원을 걸겠습니다. 오늘 안에 나온다면.
자, 그리고 앙키몽키가 오늘 안에 이로치 포켓몬 나온다. 그럼 구독!
우와, 나 이제 좋아요!
오늘 안에 안 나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은 누르지 마세요.
아니, 여기 나오면, 여기서 이로치 민용이 나오면 구독이고요. 만약에 오늘 안 나왔으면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제발 이로치 좀 나와라.
이로치를 겸사겸사 잡고 있는 건희상리
이로치는 안 된다.
이거 내 아이디인데 왜? 자, 어쨌든 앙키몽키씨 열심히 하군요. 근데 아직은 포켓몬이 단 한 마리도 이로치 포켓몬이 단 한 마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째서
갑자기 야도란
민용만 잔뜩 나오는데 오늘 민용이 다양 발생했는데 그리고 좋은 파워 1레벨도 먹었는데 안 나오네요.
역시 오늘 안에 못 잡는다면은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안에 앙키몽키 씨가
오늘 안에 제가 못 잡은다면 다음번에는 제가 드래곤 조우 파워를 3레벨로 만들어 오겠습니다.
좋아요. 갸라도스가 갸라도스를 만난 날이.
자, 역시나 막상막하 승부입니다. 갸라도스 대 갸라도스라. 자, 과연
자, 일단 하이드로 펌프를 하겠습니다.
치사하게 맨 앞에서 공격하군요.
옆에서
근데 하지만 오, 상대 갸라도스의 파괴광사 전통으로 맞았습니다. 근데 하지만
저는 요때 저의 친구를 쓰겠습니다. 저의
전기 타입 기술이라면요. 딱 봐도 뭐니뭐니 해도 빠른 모트 아닌가요? 요즘 9세대 신세대에는.
빠른 모트가 누구였더라? 난 빠른 모트 모르는데. <clears throat> 그러게 하필 요즘 애들이라는 놈들은 포켓몬빵만 버리고.
꼰대야! 그만 좀 정신 좀 차려, 이 꼰대야! 자, 지금 10분이 지났네요.
자, 우리 씨는 폭력배입니다.
이로치가 아이! <laughs> 이거 다 편집할 거야, 나중에.
아빠가 안 해준다면 당신은 어떻게 될까요? 건짐이 싹 또. 너 우리 할아버지 아니지? 오빠.
만약에 아닌게요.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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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치가 나오면
맞는데. 나와라 제발만 나와 어떤 줄. 그러니까요. 지금 17분 남았습니다. 17분 안에 뜰까? 역시 안 뜨는 건가? 역시 1레벨로 무리인 것 같습니다.
어?
김이야. 만약에 뜬 거를 우리가 지나쳤다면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물론 볼 사람들은 없겠지만. 민용 1호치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저 민용 있잖아요. 저 파란색 비닐이 핑크색이에요.
자, 야생 없는 가비로산 습격당하고 있습니다. 빨리 권희성군도 이로치 한 마리라도 얻으면 좋을 텐데요.
이렇게 뜨는 나 이미 1호치 한 마리 있는데.
누구?
응? 모토바.
모토마?
응. 아니, 토마.
빠모 토막? 야생 가비로사한테 쫓기기 직전 권희성은
저. 아! 요.
미뇽이 말이야. 근데 이로치는 왜 안 뜨는 걸까요? 운이 없어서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레벨 1이니까 그렇지. 레벨 1이라서 그렇잖아.
아하! 이거 제가 만든 게 아니라 형아가 추천해서 만든 거예요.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요렇게 이로치도 안 뜨는 재미없는 걸 누가 재미있게 봐.
혹시 이로치 나올 수도 있잖아.
만약에 안 나오면.
폭망이고.
근데 계속 저쪽에 저 핑크색. 아, 초밥이네요. 초밥.
저봐, 맛있다. 스시미 같대, 맞나? 아니, 수중 어뢰
잠깐만요. 이거 제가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이거 봐봐요. 이거 귀신이에요.
뭐라 캤노?
아닙니다.
수중 어뢰가 마구 날뛰고 있는 상황입니다. 권희성군은 수중 어뢰를
그 후에 15분. 지금 14분 남았습니다.
수중 어뢰 내 말 들어! 수중 어뢰를 피해 민용들을 싹 다 싹쓸이 잡아가고 있습니다.
어쩌라고요?
어?
우리 잘하고 있어.
개미는 열심히 민용을 죽이네요.
근데요.
개미는 열심히 민용을 깨꼬닥시키네요.
깨꼬닥이 뭐야, 기꼬닥.
민용은 열심히 도망친대요.
도망쳐봤자 지금. 만약에 오늘 안 나오고 다음 주에 드래곤 조호파워를 3으로 해도 안 나온다면 그수를 쓸 수밖에 없겠군. 현재 지금 저는 이로치가 안 뜨고
근데 이거 혹시 설마 슬로우 모션 아니겠지?
맞습니다.
응? 안녕하세요. 생방송 중. <coughs> 아, 이로치가 안 나오네요.
아, 이거.
어? 뭐가 떴나?
아, 그리고 이로치 나오면은 그거 찌리리 이로치? 라는 소리도 나올 텐데.
어? 도대체 그게 무슨 어이없는 소리이지?
자, 과연 오늘 권희성군은 새로운 포켓몬을 잡을 수 있을, 새로운 이로치 포켓몬을 잡을 수 있을지?
제 이미 있는데요.
응? 아.
어이. 가비로사 싫다.
가비로 사는 수중 어뢰입니다. 진짜 유도 수중 어뢰야!
응? 아까 내가 잘못
수중 어뢰가 나타났습니다.
미라이도니 없애줬군요.
수중 어뢰를 부셨어요. 민용이라 계속 안 뜨네요. 근데 민용 600쪽 맞겠죠?
진화해야지 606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근데 아까부터 왜 자꾸 저한테 존댓말해요?
영상 촬영 중이니까.
응?
그 와중에 레벨업한 거 실화냐.
실화입니다. 저희는 실화 영상만 찍기
우리는 어린애들이라서 조작 못합니다.
때문입니다. 맞아요. 우리 그리고 학생인데 어린애가 아니라 키키키. 자기 나이도 모르는.
요즘 포켓몬 이로치 잡기가 어렵다.
만약에 <laughs> 같이 할 친구가 있었다면은 좋았을 텐데. 벌써 밤이 되도록 했습니다. 아마도 이거 편집될 수도 있지만 엄청 오래 걸렸어요.
오늘 설마.